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짜자잔. 짜잔. 우리 야식이에요.
쇼타랑이 있었어요. 왜냐면 영상 아마 많이 봤죠, 영상. 그래서 막 숙소에서 <laughs> 갑자기 이거 하면서 에이 성찬. <laughs>
너무 맛있어요.
처음 공개하고 4개월? 어? 4개월?
4개월.
3개월? 반?
3개월 반, 3개월 반, 맞아요. 3개월.
아, 아마 며칠 전이 100일. 100일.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100일 됐네.
맞아요. 저희 100일이었잖아요. 뭔가 100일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뭔가 오래.
오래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너무 빨리 지냈어.
아, 맞아요. 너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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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벌써.
다시 스트레치부터, 스트레치 그런 거부터 시작. 이렇게 스트레치 한 후에.
We shouldn't be hesitating so much. Overthinking, understanding.